그러나 이 기독교를 중심으로 한 세계관을 반영하는 영어 표현에 대한 문제 제기가 18세기만 서서히 조용하게 가끔씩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지난 두 세대 사이에 유대인을 비롯한 비기독교인들의 그런 세계 그쪽에서부터의 시각의 문제 제기와 또 다른 종교 세계관에 대해서 열린 마음을 가진, 본인은 기독교인인데 open mind된 그런 시각으로 남들을 배려하는 그러한 언론인들, 학자들, 지식인들 사이에 그런 공감을 배경으로 해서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공통의 시대라는 그런 넓은 시각을 반영하는 표현인 The Common Era를 사용하여 before B.C.E, before the Common Era. 일부는 the를 쓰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바람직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the를 쓰는 것이 좋고 그리고 또 그것이 절대 다수의 그런 표현 방식입니다. The 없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the를 사용해서 before the Common Era라고 쓰는 것이 이제는 확립적인 표현이다. 그리고 또 기독교인 아닌 사람들에 대해서 배려하는 세계를 그렇게 다원화한 서로 다른 입장과 배경, 세계관, 시각을 존중하는 그런 새로운 영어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어권의 그 지성계를 대표하는 교육, 출판, 언론, 문학, 예술 이런 지성계에서는 이제 BC, AD 이런 거를 쓰게 되면 눈살을 찌푸리는 정도가 아닙니다. 많은 경우에 공식 매체로는 교과서라든지 중요한 학습서라든지 그런 데서는 unacceptable, 받아들일 수 없는 표현이 되어버렸어요. 이 유사한 표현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면은 옛날에 지금 국내에서도 많이 표현합니다. 에스키모라고 표현하죠. 한국어로 에스키모 이렇게 많이 표현됐던 걸로 아는데요. 이 에스키모가 이 the eater of raw meat, 날고기, 요리하지 않고 생으로 고기를 먹는 그러한 야만적인 사람이다 라고 그 원주민 둘레에서 다른 족이 불렀던 비하했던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원주민들이 자기 자신들을 부르는 이름을 찾아서 그것이 바로 the true people, the people, 우리가 진짜 사람들이야, 제대로 된 사람들이야 라는 뜻을 나타내는 이누잇으로 에스키모가 이제는 쓰이지 않고 이누잇으로 바뀌어서 그런 미주 원주민들 그들을 그러한 아시아의 인디안인 외계인처럼 대접하던 또 American Indians가 뭘로 바뀌었어요?
그러나 이미 영어권에 뚜렷하게 확립이 된, 그렇게 돼서 사용 중인 그러한 표현이기 때문에 국내의 영어 출판물과 국내 영어 교육의 현장, 시험 자료, 지문 이런 데서 빨리 이것이 반영이 되고 우리도 영어권의 그 모습에 뒤처지지 않는 세계의 무대에 나가서 우리가 영어로 소통할 때 만일에 아직도 BC, AD를 사용한다면 굉장히 지적으로 아직 세계의 그런 대열에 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으로 비춰질 것입니다. 이 BC와 AD가 아직도 그렇게 많은 국내 영어 학습서 문제들은 물론 교과서까지, 교과서 정도면은 대단한 프린트화돼서 권위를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또 고등부의 국가기관에서 출제하는 기관들에서 출제하는 모의고사, 또 EBS의 그런 영어 학습서들, 또 수능 대비 소위 연계 교재라고 하는 것들, 심지어는 우리 대한민국의 영어의 standard bearer라고 깃발을 들고 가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수능 영어 문제들에까지 지금 계속되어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BCAD가. 그래서 우리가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언어가 우리 저 같은 사람에게는 뭐 거의 삶의 목표고 의미이기도 하지만 아주 예외적인 것이죠. 언어는 많은 사람들에게, 특히 오늘날의 젊은 세대에게는 중요한 이 세계를 살아가는 하나의 지적인 tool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국가적인 차원에서 창조경제, 글로벌 리더십 이런 것을 정말 국가적인, 국민적인, 민족적인 차원에서 외치고 있는데 거기에 걸맞는 우리가 세계 리드, 그 전에 세계와 손잡고 소통해야 됩니다. 거기에 걸맞는 영어, 새로운 세계로부터 배우고 세계와 함께 손잡고 세계와 함께 공유하고 함께하는 그러한 언어로 빨리 우리 대한민국의 영어가 재정비를 할 것을 간절히 바랍니다. 예문 함께 보실까요?